일 차 생산 자체가 우리의 먹거리를 주는 일이기도 하고 좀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걸 직접 종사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농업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거기서 채소랑 화훼랑 축산업 이렇게 순서대로 배워요. 일 년마다. 그때 축산업에 가장 흥미를 느꼈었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축산 전공을 해서 어, 졸업하고 임실에 다시 내려와서 산양이랑 젖소를 키우게 됐는데요. 처음부터 목장주가 됐던 거는 아니었고요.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부모님 축사에서 일을 같이 하면서 실무를 좀 직접적으로 배워보고 청년 창업농이라고 하는 정부에서 청년들한테 해주는 그런 지원을 알, 소개를 받아서 이제 그 사업으로 어떤 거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산양 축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어, 산양 축사를 임대해서 지금 산양을 키우고 있어요. 제가 처음 시작하는 아기 농부다 보니까 어, 노하우도 좀 적고 그 다음에 기존에 하고 계시던 축산인들하고 또 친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좀 도움을 요청하기가 어려웠다는 점이, 아무래도 생물을 키우다 보니까 아프면 직접 치료를 하-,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수의사를 마냥 부르자니 경제적으로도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원하는 시간마다 바로바로 와줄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치료를 하지 못해서 좀 죽었던 소를 봤던 경험? 그게 좀 아직까지도 좀 마음이 아파요. 그래도 한 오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가벼운 어, 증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진단해서 치료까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치즈마을이 체험마을로 유명할 때는 막 몇만 명씩 왔다고 할 정도로 성장하는 체험마을이었는데 다른 지역들에도 비슷한 마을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어요. 그런 인기가 살짝 사그라들었기도 했고 거기에다가 코로나까지 터져서 거의 영 명에 가까운 정도로 많이 줄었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이 체험 카페를 열면서 에스엔에스 같은 데 홍보도 하고 그 다음에 센터에서도 좀 홍보하는 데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셔가지고 주변 사람들도 많이 어, 어떻게 하고 있나 벤치마킹 식으로도 오시기도 하시고 전주나 완주, 김제 사시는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 되게 많이 방문해 주시고 있어요. 저는 앞으로 두마리 목장이라는 공간을 계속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홍보해서 손님들이 많이 찾아와 주실까, 또 이 맛있는 치즈를 맛보고 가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계속하면서 여기가 핫플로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많이 공부하고 하다 보면 큰 대도시에서 자리 잡는 것보다 훨씬 재밌고 보람찬 어, 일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쉽게 생각하시진 못하더라도 도전해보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네, 농촌 생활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농업인 화이팅! 처음 들어왔을 때 되게 심심했어요. 제 또래도 사실 없고, 그래서 혼자서 그냥 계속 일만 하다가 어, 재미, 좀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지인분이, 아버지 친구분이 본인 어렸을 때 사회치를 했었다 그런 썰을 들으면서 어, 지금도 있을 텐데 너 한번 가입해서 활동해봐 이런 권유를 받았어요. 그래서 아름아름 회장님 알게 돼가지고 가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어, 더 잘 챙겨주고 임실 또 인심이 되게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모임할 때마다 이렇게 불러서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저녁에는 또 술도 한잔 하면서 뭐 힘든 점 이렇게 고민 상담도 하고, 아무래도 부모님이랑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상사가 부모님이다 보니까 <laughs> 마음대로 막 욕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끼리 다 친구들이 다 부모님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서로 서로 아 진짜 오늘 아빠랑 이것 때문에 싸웠다 <laughs> 이런 얘기도 하면서 좀 그렇게 풀어 나갔던 것 같아요. 네.